선생님은 지금 에니어그램 계속 하고 계시잖아요.
네.
코칭 일도 같이 하시고 제일 보람된 일은 어떤 거세요, 선생님?
저는 에니어그램을 토대로 코칭을 해주는데 굉장히 사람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긁어주고 있다.
음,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되게 보람을 느끼고 있고, 세상에 이해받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음, 음,
그래서 에니어그램이 이 모든 것들에 대한 본질적인 것들을 속 시원히 알려주기 때문에 MBTI보다도 훨씬 더 풍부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선생님은 MBTI를 많이 하셨잖아요.
음,
선생님 두 가지 다 해보시고 MBTI하고 에니어그램의 차이점이 어떤 것 같으세요?
어, 음. 제가 MBTI를 시작했을 때는 우리 남편과 제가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
음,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왜 저렇게 차이가 많이 날까? 했을 때 MBTI를 사실은 만나서 저 사람은 내향이고 내가 외향이고 이런 태도적인 면을 봤는데 어느 날 보니까 행동의 선호도를 바꿀 수도 있더라고요.
음, 음, 음,
내가 가면을 쓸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제가 회사에 갔을 때 저를 사람들이 ISTJ라고 한다고 하니까 ISTJ는 우리 남편이 비웃었거든요.
오, 저도 그렇게 봤어요. 음, 왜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그러니까 내가 완벽하게 ENFP인데 <laughs> 어떻게 ISTJ인 척하냐 막 이랬는데 생각하니까 왜 그런 차이가 있을까 하고 이제 에니어그램을 공부하다 보니까 전 좋은 점이 하나 있었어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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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MBTI는 그 행동의 선호도를 따라 가지고 측정하는 지표라고 한다면 에니어그램은 그 사람의 행동의 근원 있잖아요.
음,
저 사람이 하는 그 근원은 뭘까?
음,
아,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원래 근원 동기 불안은 뭐고 가지고 있는 두려움은 뭘까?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들만의 신념이 뭘까?
음,
그거를 알게 되니까 이해의 폭이 더 넓어지게 된 거죠.
음,
훨씬.
맞아요.
그래서 MBTI도 되게 좋고 에니어그램도 되게 좋고 사실은 2000년대 초에는 디스크 엄청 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성격적인 도구들은 많이 있는데 그 도구는 정말 말 그대로 도구일 뿐이지 인간 그 자체를 이렇게 이해하는 거는 사실은 기본은 사랑이죠.
음, 음, 그쵸.
그래서 우리는 투정, 쇼.
사랑이죠. 투정. 네. <laughs> 자, 앞으로 저희는 이제 MBTI하고 에니어그램이 이렇게 좀 만나서 어떻게 사람을 좀 더 많이 이해하는 데 사용이 될 거거든요.
음.
너무 기대돼요. 우리 또 김은정 선생님께서는 재밌게 또 얘기를 잘 풀어주실 거고, 또 저는 에니어그램을 너무 사랑하고 또 코칭을 또 좋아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우리가 투정 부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다 받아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참여해 주셔서 같이 의견 나눠주시고 또 댓글로 사연 보내주시면 그 사연을 통해서 또 앞으로도 계속 저희가 이거를 에니어그램과 또 MBTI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괜찮겠죠?
네, 너무 좋아요.
네. 네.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기대해 주세요.